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50 이후의 삶에서 반드시 돌아봐야 할 중요한 주제, 바로 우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분이라는 시간 동안 중년의 우정이 왜 특별한지, 어떤 친구를 만나야 하고 어떤 사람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새로운 친구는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이가 50이 되면 인생은 전혀 다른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부모님은 하나둘 떠나시고 자녀들은 성장하여 집을 떠나 독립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는 은퇴나 퇴직이라는 큰 변화가 다가오지요. 갑자기 찾아오는 이 변화들은 우리를 외롭고 허전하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갑니다. 건강이 나빠져서 병원에만 머물거나 안타깝게 세상을 먼저 떠나기도 합니다. 어느 날 문득, 아, 이제 함께 술잔을 기울일 친구가 몇 안 남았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 시기가 되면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평생 우정이라 믿었던 관계가 사실은 진짜 우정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이죠. 어떤 친구는 내가 잘 될 때만 연락하더니 어려울 때는 연락이 뜸해집니다. 또 어떤 친구는 자신의 자랑거리만 늘어놓다가 내 이야기는 듣지도 않고 전화를 끊어버리죠. 반대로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이 진짜 친구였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평소에는 담담했던 그 사람이 내가 정말 힘들 때 조용히 내 곁에 있어 주었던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의 우정은 더욱 간절하고 소중합니다. 중년 이후는 관계를 다시 세우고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시기인 것입니다. 이제는 양보다 질이 중요해집니다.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더 값진 나이가 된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동창회에 나갔는데 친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 옛날에 이런 일 했잖아. 너네 집 갔을 때 내가 이랬었지. 그 순간 까맣게 잊고 있던 기억이 생생히 떠오릅니다. 마치 잃어버린 조각 하나가 다시 제자리를 찾은 것처럼 말이죠. 이렇듯 친구는 단순히 웃고 떠드는 상대가 아닙니다. 그들은 내 인생의 빈칸을 채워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잊어버린 순간들을 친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가 처음 취직했을 때의 떨림, 첫사랑과 헤어져서 밤새 울었던 밤, 시험에 떨어져서 좌절했던 순간.
그리고 작은 성공에도 함께 기뻐해 주었던 그 시간들을 말이죠. 그 기억들이 다시 내게 돌아올 때 인생의 그림이 조금 더 완성됩니다. 친구가 없는 인생은 조각이 빠진 퍼즐 같지만 친구가 함께해준 인생은 완전한 그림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친구는 내 감정에도 내 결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남자는 안 되겠다라는 친구의 한마디 때문에 결혼이 깨진 사람도 있고, 내가 할 수 있어 라는 격려 덕분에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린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친구의 한마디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하죠. 이렇듯 친구는 단순히 곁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힘을 가진 소중한 사람입니다. 저는 중년 이후 반드시 필요한 친구를 두 부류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슈퍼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과거에도 좋았고 지금도 여전히 고마운 친구입니다. 나를 웃게 해주고 힘들 때 위로해주고 늘 내 편이 되어주던 그런 친구죠. 야, 너 참 괜찮다. 이 한마디가 내 마음을 살려주던 시절의 친구입니다. 지금 떠올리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친구 말이죠. 이런 친구와는 오랜 시간 연락이 뜸했더라도 만나면 마치 어제 헤어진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서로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나이 든 모습도 따뜻하게 바라봐 주는 친구입니다. 혹시 그런 친구가 있으시다면 연락이 뜸해졌더라도 지금이라도 전화해 보세요. 전화가 부담스럽다면 문자 한 통이라도 괜찮습니다. 요즘은 작은 이모티콘 하나로도 마음을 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움직임이 여러분의 인생에 또 한 번의 우정의 르네상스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삽친구입니다. 삽친구란 새벽 2시에 갑자기 찾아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야, 나 지금 큰일 났어. 시체를 묻어야 돼. 도와줄래? 그랬더니 친구가 잠시 고민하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야, 삽은 어디 있냐? 물론 실제로 그런 상황은 없겠지요. 이것은 비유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명확합니다. 내가 무너졌을 때 조건 없이 내 곁에 있어 줄 사람. 그게 바로 삽친구입니다. 이런 친구는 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먼저 나를 책망하지 않습니다. 일단 내 편에 서서 함께 해결책을 찾아주죠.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등져도 마지막까지 내 편에 서 있을 그런 친구입니다. 삽친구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평생에 한두 명만 있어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복받은 인생입니다. 그런 친구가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의 삽친구가 되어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우정의 완성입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부에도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내 판단을 흐리게 하고 나를 이용하여 자기 이익만 챙기려 합니다. 겉으로는 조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를 지배하려는 사람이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이야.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해. 이런 말들로 점점 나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 모든 것이 그 사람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거죠. 이런 사람과는 논리적으로 대화하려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고 나를 잘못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거든요. 이런 사람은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멀리 도망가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루밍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친절하게 다가와 나를 위로하고 보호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에 너만 알아주는 사람은 나뿐이야. 다른 사람들은 너를 이해하지 못해 라고 말하면서 점점 외부와 단절시킵니다. 그리고 나를 오직 자기 말만 믿게 만들죠. 가족이나 다른 친구들과의 관계를 의도적으로 끊어놓으려 합니다. 그 사람들은 너를 진짜 사랑하지 않아. 나만이 너를 진정으로 아껴라면서 말이죠. 결국에는 내 삶 전체를 지배하려 듭니다. 이런 상황에 빠지면 빠져나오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주변에서 그 사람 좀 이상하다라는 말이 들리면 반드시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가스라이팅이나 그루밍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 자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시각을 잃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조언이 더욱 소중해지는 거죠. 그렇다면 새로운 친구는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답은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노인복지관, 평생학습관, 도서관 클래스, 독서 동아리, 사이버 대학 취미 모임, 봉사활동 단체 등. 공부하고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모임에서 우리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공동체에서 만나는 친구들은 대체로 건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 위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배우고 성장하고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예를 들어 독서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과는 책을 통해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교환하고 다른 관점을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친밀감이 형성되죠. 취미 모임도 좋습니다. 등산, 사진, 요리, 원예 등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는 공통 화제가 많아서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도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봉사하면서 서로의 따뜻한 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보람찬 일을 함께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유대감이 생깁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모인 온라인 카페나 동호회에서 시작해서 오프라인 모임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먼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좋은 친구를 원한다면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만남들은 인생 후반부를 든든히 지켜줄 새로운 네트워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손절이라는 말이 유행합니다. 불편하면 끊고 맞지 않으면 잘라내라는 거죠. 하지만 중년 이후는 손절의 시대가 아닙니다. 연결의 시대입니다. 남은 친구가 몇 안 되는데 무슨 손절이 필요하겠습니까? 오히려 지금은 다시 연결해야 할 시기입니다. 물론 명백히 해로운 관계는 정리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하고 그루밍하는 사람들 말이죠. 하지만 단순히 성격이 안 맞는다거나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소중한 인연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가 있다면 지금 당장 전화를 걸어보세요. 잘 지내지? 갑자기 내 생각이 나서 연락했어. 그 짧은 한마디가 여러분의 삶을 다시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까지 중년의 우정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슈퍼 친구와 삽 친구를 소중히 여기고 해로운 관계는 피하며 건강한 공동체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절보다는 연결을 선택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인생 후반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